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꿈TV의 꿈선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잘하지도 못하는 편집을 왜 이렇게 시간 들여 고생하면서 열심히 하는지에 대해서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튜브 편집 정말 어렵습니다. 글쎄요, 어렵기도 하지만 굉장히 귀찮다고 말씀드리는 게 나을까요? 저의 이 짧은 영상 한 편 편집하는데 솔직히 몇 시간씩 걸립니다. 텍스트 자막 좀 넣고 컷 편집 조금 하는 것 같은데 말입니다. 그렇게 몇 시간을 공들여 만든 영상도 나중에 완성 뒤에 보면 다른 분들의 영상과 비교해 보면 너무 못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저의 앞전 영상들을 보신 분은 느끼셨겠지만 저는 분명히 편집을 제대로 했다고 생각하는데 컷 편집이 제대로 안 되어 음성이 중첩된다든지 영상과 음성 싱크가 제대로 안 되어 입모양과 소리가 다르게 보이는 등 너무 서툰 게 보이시죠? 힘들게 해도 아직 이 정도밖에 안 되니 역시 아직 이게 실력 차이겠지요. 계속 공부하며 원인을 찾고 있는데 아직 해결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하루빨리 문제가 없도록 방법을 찾든 아니면 이제부터 컷 편집을 줄이든지 해서 보시는 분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해야 하는데 잘 안되고 있습니다. 정말이지 이렇게 힘든 편집, 이게 누가 시켜서 하는 일이라면 아마 도저히 못하고 벌써 그만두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나마 제가 좋아서 그리고 또 제가 원해서 하는 것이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동안 제가 몇 차례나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께 편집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으니 편집 신경 쓰지 말고 우선 시작하라고 이야기해놓고 정작 제가 편집에 왜 이렇게 신경을 쓰고 시간과 정성을 쏟고 있느냐고요? 물론 첫 번째 이유는 무엇보다도 이왕이면 더 보기 좋고 질 좋은 영상을 만들고 싶은 욕심 때문이죠. 그렇지만 그 무엇보다도 많은 시간을 들여가며 이렇게 편집에 신경 쓰는 특별한 이유는 바로 그것은 제가 유튜브 초보이기 때문입니다. 왜 초보이기 때문에 편집에 더 신경을 쓰느냐고요? 왜 초보이기 때문에 편집에 더 신경을 쓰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아직 유튜브를 하시는 고수분들이나 전문가들에 비해서 제가 생각하기에 보여드릴 게 너무 부족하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나이는 많고 얼굴도 외모도 목소리도 그리고 아직 콘텐츠도 미흡하고 또 그 콘텐츠의 표현력과 전달력도 많이 떨어져서 영상이 너무 미완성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미완성의 부족함과 내세울 게 없고 민망한 제 모습을 감추고 영상의 부족한 부분을 자막 같은 편집으로 보완하려 하기 위함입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누구처럼 젊고 잘생긴 외모라면 잘생긴 얼굴이라도 보여줄 수 있겠는데 저 같은 중늙은이 얼굴을 누가 일부러 시간 들여 잠시라도 보고 싶겠습니까? 그리고 다음은 제 목소리입니다. 목소리에 대한 이야기 한 가지 하면 누구나 자신의 목소리를 처음 들었을 때 비슷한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시겠지만 오래전 저는 녹음된 제 목소리를 듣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내 목소리가 이렇게 듣기 좋은 목소리였던가 싶었어요. 그렇게 제 목소리를 알게 된 이후부터는 저는 제 목소리에 대해 콤플렉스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 앞에서 말을 하거나 심지어 노래할 때도 제 스스로 위축이 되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제 나름대로는 스스로 노래를 잘하는 편은 아니었지만 노래하는 목소리는 그다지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냥 제가 하면서 제게 들렸던 목소리는 그나마 듣기가 괜찮았거든요. 그게 착각이었던 거죠. 그런데 녹음된 제 목소리를 스피커로 들어보곤 정말 귀를 의심할 정도로 놀랐습니다. 이게 내 목소리인가 싶었어요. 그러니 이런 저의 목소리 누가 오래 듣고 싶겠나 싶었습니다. 저는 정말 목소리가 굵직하고 좋은 남자의 그 남저음 목청, 저는 너무 부럽습니다. 이렇게 얼굴과 목소리 그리고 화면에 특별한 보여줄 영상이 없을 경우 자막만 들어가도 시청자의 시선을 자막으로 뺏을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입니다. 저도 다른 유튜브 방송을 볼 경우 말하는 것 들으며 화면의 자막에 집중하면 영상을 제대로 볼 겨를이 없었습니다. 저도 그걸 노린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콘텐츠의 내용이 아직 완벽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원래 제가 사람들 앞에 나서서 그다지 이야기를 잘하지는 못하는 편이지만 특별히 준비해서 발표를 해야 할 상황이나 업무상 회의나 상담 등 필요한 경우에는 사람들을 앞에 두고 말을 하기 때문에 하고 싶은 말을 나름대로 조리 있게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유튜브 방송은 정말 많이 다르다는 것을 느낍니다. 아직 익숙하지 않은 탓이겠지만 사람들을 앞에 두고 이야기하는 것과 달리 아무도 없는 카메라 앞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익숙해지지 않으면 생각보다 참 어색합니다.
그러니 아직 자연스러운 표정 짓기는 더 안 되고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서로 얼굴을 보며 대본 없이 그냥 생각을 차분히 정리하며 이야기하면 되는데 아직 카메라 앞에서는 정해진 대본을 많이 의식하게 되어 더 부자연스러워지는 것 같습니다. 카메라와 마이크 앞에서는 제가 전하고 싶은 내용을 자연스럽게 잘 전달이 안 되는 느낌입니다. 촬영이 끝나고 제 영상을 다시 보게 되면 제가 보기에도 민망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을 감추기 위해서는 영상 편집으로 보완할 수밖에 없겠다 싶어 자막 하나라도 더 넣으려고 했답니다. 솔직히 독자들의 눈을 자막으로 돌리게 해서 살짝 현혹하기 위함인 거죠. 그래서 제가 그동안 유튜브 시작할 때 편집을 못한다고 유튜브 하는 것을 주저하시는 분들에게 편집 신경 쓰지 말고 시작하라고 말씀은 드렸습니다만 이런 면에서는 편집도 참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편집이 정말 어렵긴 어렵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아직 편집하는 내내 그 편집 방법을 유튜브에서 하나하나 찾아서 공부해가며 적용해보고 있습니다. 이미 한번 적용해서 알았다고 생각한 것인데도 또 하려고 하면 또 잊어버리고 몰라서 다시 찾아보곤 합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정말 많이 걸립니다. 힘들지만 이렇게 반복하다 보니 이제 몇 가지 기술은 조금씩 숙달이 되긴 하는 것 같습니다. 정말 잘생기고 목소리 좋고 말씀 잘하시는 좋은 내용의 콘텐츠를 가지신 분들은 편집이 그다지 필요 없어서 훨씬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시간도 많이 안 걸릴 거고요. 참 부럽습니다. 그래도 이제는 힘들게 완성한 영상이지만 완성해서 유튜브에 업로드한 후에 제 영상을 보며 스스로 뿌듯해합니다. 내가 이 정도로 만들 만큼 발전했다는 성취감이 들기도 하고 즐겁습니다. 잘하시는 분들이 보면 무슨 영상이 저 정도냐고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제 나름대로는 지금은 충분히 만족합니다. 앞으로는 편집도 잘하게 되고 영상 내용도 더 좋아질 거라 믿으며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상 편집을 하면서 느낀 점을 몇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유튜브를 시작하시려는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처럼 편집을 잘하면 그만큼 좋은 영상이 되는 것은 당연하기 때문에 분명 영상 편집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꾸준히 영상 편집에 대한 공부를 하면서 연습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물론 제가 해보니 잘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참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역시 유튜브는 편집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영상 내용, 콘텐츠임에는 틀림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콘텐츠에 더욱 신경을 쓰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저도 이제부터는 편집을 조금 줄이고 콘텐츠에 더 신경을 써야 하겠습니다. 편집 시간이 너무 걸렸어요. 이러다간 금방 지쳐버릴 것 같습니다. 여전히 말씀을 드리고 싶은 점은 일단 유튜브를 시작하시고 하시면서 저처럼 유튜브를 찾아 배워가며 이렇게 하시면 되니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점 아시고 빨리 도전해 보십시오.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유튜브에 대한 영상을 계속 올리는 이유는 이 유튜브가 인생 후반기를 맞는 5060 세대들에게는 정말 새로운 꿈과 활력소가 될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5060 세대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인생 후반기의 꿈과 행복을 찾을 수 있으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입니다. 제게는 분명 인생 후반기의 새로운 꿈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 영상 구독해 주시고 앞으로 제 채널이 성장해가는 과정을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응원도 해주시고요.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잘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내꿈TV의 꿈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